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설악산 한계령을 찾아왔습니다. 이제 가는 길에 제가 이 한계령 휴게소를 지금 왔습니다. 오늘 비가 내리고, 자저 밑에 먹구름이 많이 끼어져 있습니다. 자 이렇게 한계령 휴게소, 백두대간 한계령 오색령입니다. 자 이렇게. So, 이렇게. 미 e s h 에 u l d meet here. s a n 든지 r e t